존경하는 성노동자 여러분, 한국성폭력예방연구소장 최강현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설에 앞서서 어제 러시아에서 우리나라 태극 전사들이 독일을 2대0으로 이겼습니다. 대한민국은 위대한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은 영원하라! 존경하는 성노동자 여러분, 장마철 여름 더운 날씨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오늘 성노동자들의 집회에 한 말씀 드리고자 하는 최강현 교수입니다. 오늘자로 2004년 성매매 특별법이 제정되고 시행된 지가 14년이 됐습니다. 뭐가 바뀌었습니까? 범죄율이 낮아졌습니까? 국민이 행복해졌습니까? 뭐가 개선이 됐다는 겁니까? 제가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바뀐 게 하나 있습니다. 성매매 비용이 증가했습니다. 가격만 올라갔어요. 가격만. 우리나라의 가족관계에 대한 통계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2017년 총 1,700만 가구 중에 1인 단독 가구가 530만 가구, 전체 26%, 서울시 같은 경우에도 1인 가구가 구성 비율이 26%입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더불어서 이혼 가구가 160만, 사별 가구가 200만, 혼자 사시는 노인 가구가 112만, 돌아온 싱글 161만입니다. OECD 국가 중에서 대한민국이 이혼율 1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26만 5천 커플이 결혼하고 10만 5천 커플이 이혼을 합니다. 이건 가족관계를 면밀히 주시해야 될 하나의 통계거든요. 미혼 남자들, 주말 부부들, 기러기 아빠들, 군인 아저씨들, 이혼남, 은퇴 남자, 독거노인들, 결혼 비용과 자격을 갖추지 못한 남자들의 성구매 비용 증가로 대한민국 남자들은 불행해졌습니다. 정부는 외로운 남자들의 행복권을 보장하라!
성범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성매매를 금지하면 성범죄가 증가합니다. 대한민국은 성매매 공화국이고 성범죄 공화국입니다. 경찰청 통계에 의하면 2005년부터 2010년까지 연평균 성폭력 증가율은 11%입니다. 지금 잊혀져가고 있습니다마는 사이코패스 이영학의 범죄 동기는 성적 욕구의 해소였습니다. 반사회적인 사이코패스 이영학은 아내 사망 이후에 성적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약자인 여중생을 이용했습니다. 향후 이와 같은 이영학이가 나타나지 말라는 법이 아니겠습니까? 성폭력 예방 전문가로 일선에서 교육과 상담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보면 노인 성범죄의 증가 추세를 보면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2007년 보성 노인 어부살인 사건 이후에 노인의 성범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때 살인을 했던 노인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살인을 했느냐? 여자의 몸을 만지고 싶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있던 할머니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집장촌을 없앴기 때문에 이 영감탱이가 성범죄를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밤거리가 위험합니다. 언제적부터 우리 대한민국이 치안이 불안해졌습니까? 늦은 저녁 딸을 지키려고 직장에서 퇴근한 아버지들이 학원가에서 대기 중입니다. 성범죄자로부터 우리 가정의 아내와 딸을 지켜야 됩니다. 성범죄의 증가 원인을 경찰력의 문제라고 지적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많은 치안병력 경찰이 나와 있는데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성범죄의 증가 원인은 경찰력의 문제가 아니고 제도의 문제입니다. 선을 잘못 그었어요. 정부는 안전한 사회를 위해서 성매매 특별법을 개정하라!
성병이 증가하고 국민보건위생관리가 구멍이 났습니다. 56대 중장년층의 노인 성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민보험공단에서 심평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5년간 성병 치료 환자 163만 명 중에 노인 성병 치료 증가수가 확인됐습니다. 이거는 보건소의 콘돔 보급 전달 체계가 무너진 결과로 성병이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건복지부는 국민의 성병 관리를 철저히 하고 반성하라! 국민의 행복권과 장애자의 인권을 보호해야 됩니다. 인간의 성생활은 삶의 행복지수의 결정적인 문제입니다. 성매매에 대한 과도한 국가의 개입은 부작용을 초래합니다. 일찍이 정신분석학자 프로이드는 성은 인간의 본능으로 국가 권력의 통제를 우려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미혼 남자, 주말부부 기러기 아빠, 군인, 이혼남, 은퇴남자, 독거노인들, 결혼 비용과 자격을 못 이룬 남자들의 성구매 비용 증가로 대한민국은 불행한 나라가 됐습니다. 여러분, 장애자도 성매매를 하면 처벌을 받습니다. 장애자의 인권 문제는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척수장애자의 평생의 꿈은 여자와 한번 사랑을 나누는 것이었답니다. 정부는 국민의 행복권을 존중하고 척수장애자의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성노동자의 건강관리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성노동자는 국민이 아닙니까? 여러분은 세금을 안 내요? 많은 성노동자들이 각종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성매매 여성들에게 성노동자 조합원으로 인정하여 의료보험 혜택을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노동자의 직업 선택의 자유를 보장해야 됩니다. 즉, 노동권을 인정해야 됩니다.
지난 2년 전 2016년 3월 헌법재판소에서 성매매 특별위원재판에서 재판관 6명 위헌, 나머지 3명은 다시 하겠습니다. 재판관 6명은 합헌, 재판관 3명은 위헌이었습니다. 3명의 재판관이 성매매 특별법에 문제가 있다고 주장했던 겁니다, 여러분. 정부는 성노동자의 성노동권을 인정하고 성적 자기결정권을 위헌적인 문제를 정리하고 결정해야 됩니다. 정부는 성노동을 직업으로 인정하고 노동조합 설립을 허용하라. 여성가족부는 국제인권단체 엠네스티의 권고를 수용하라. 노벨 평화상을 받은 국제인권단체 엠네스티는 2015년 성매매를 합법화하라고 결정했습니다. 성매매 국가 유럽에서는 네덜란드, 독일은 비법국가고 많은 나라가 위헌적인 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왜 유독히 대한민국은 강력한 성매매 특별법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분란을 만드는 것입니까, 여러분? 여성가족부는 인권단체 엠네스티의 성매매 합법 결정을 수용하라! 문재인 정부는 젠더 폭력 근절 대선 공약을 이행하라. 존경하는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대선 후보 때 젠더 폭력 근절 대선 공약에서 성매매 피해 여성을 비범죄화하고 결국은 보호하겠다는 이런 공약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여성가족부는 노르딕 모델, 매도자는 처벌하지 않고 매수자만 처벌하겠다는 이런 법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성매매 특별법을 개정을 위한 국민 토론회 공청회를 다시 열어서 성매매 정책에 대한 전향적인 자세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수원시 엄태영 시장은 유권자인 성매노동자의 입장을 고려해서 유연한 정책을 펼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어려울수록 집장촌의 업주들, 한터와 여러분 노동자와 일심단결해서 정부를 압박하고 정부와 대응을 해야지, 각계격파하면 여러분들은 전부 각계격파해서 해산될 겁니다. 여러분, 이럴수록 단결하고 단합해서 이 문제를 언제까지나 관철한다면 여러분이 웃을 수 있고 국민의 성노동자로서 인정받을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성노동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사회적 공헌을 인정받을 날도 머지않았습니다. 그날까지 힘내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 전부 일어서 주세요. 만세 삼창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